아, 이번에는 도르래를 한번 더 다룹니다. 그런데 이제 강체로 도르래를 다룹니다. 우리가 도르래 문제를 전에 했었지만 어, 그때 Atwood machine이라든가 이런 데서 도르래를 다룰 때는 도르래가 안 돌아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도르래의 역할은 단순히 도르래를 지나가는 줄이 방향을 바꾸는 역할만 하도록 했죠. 어떻게 해서 그렇게 했냐면 도르래와 줄 사이에 마찰이 없다. 그래서 어, 줄이 도르래를 지나가더라도 도르래는 안 움직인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서로 연결된 줄에 작용하는 장력은 다 같다, 이렇게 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 도르래도 회전하게 만들면, 그러면 이때는 회전운동으로 기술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 어떤 것을 하냐면 그냥 도르래에 줄이 많이 감겼어요. 이렇게 줄이 많이 감겨가지고 그 줄에 물체가 매달려서 내려오는 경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분명하게 도르래의, 도르래가 돌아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도르래에 마찰이 없다면 이건 어떤 경우가 되겠습니까? 그냥 위에 장력이 안 작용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자, 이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두 물체 문제입니다. 이 물체도 하나는 도르래고 또 하나는 그 어, 줄에 매달린 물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도르래의 회전관성은 I라고 하고, 자, 어, 회전운동에서는 질량에 해당하는 것이 회전관성이죠. 어, 그 다음에 도르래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그리고 물체의 질량은 M이라고 하면, 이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다 찾아내야 되냐면 이 문제에 작용하는 힘을 모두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물체에 당연히 중력이 작용하겠죠. 그리고 무엇이 작용하겠습니까? 위에서 줄이 잡아다니니까 장력이 작용하겠죠. 그러면 이 장력의 크기는 얼마겠습니까? 아, 밑에 있는 중력의 크기하고 같겠죠? 그렇지가 않죠. 이런 장력은 모릅니다. 무엇에 의해서 구한다고 했습니까? 나중에 운동방정식을 풀어서 구한다라고 했죠. 그리고 또 이제 이 줄이 도르래도 잡아다니니까 도르래는 저 장력이 작용합니다. 근데 이때는 줄의 질량을 무시한다면 네, 이 줄이 밑에 물체를 잡아다니는 힘과 위에서 도르래를 잡아다니는 힘은, 장력은 같다고 놓을 수가 있죠. 같죠. 자, 이제 힘을 다 알았으니까 이제 우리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힘도 있습니다. 바로, 바로 뭐냐면 저 도르래의 축이 도르래를 떠받치고 있는 수직항력입니다. 그런데 그런 힘은 회전운동에 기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힘은 회전축을 지나가죠. 회전축을 지나가는 힘은 토크가 영입니다. 그래서 그런 힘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 플러스 방향을 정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물체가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밑으로 내려오는 방향, 이걸 플러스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이 플러스 방향은 아무렇게나 정해도 좋지만 기왕이면 편리하게 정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내려오는 방향을 플러스로 정하고 이제 물체에 대한 운동 방정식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이때 우리 앞에서 free body diagram을 그래서 구했지만 우리 이제 잘 아니까 그냥 free body diagram 그린 거나 마찬가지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좌변에는 작용하는 힘을 다 쓰면 됩니다. 부호까지 붙입니다. 벡터이기 때문에. 그러면 합력이 되죠. 그래서 밑에 방향 플러스 방향으로 중력이니까 엠지, 마이너스 방향으로 장력이니까 T를 빼줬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과 같아요? 자, 저 물체는 병진 운동을 하니까 엠에이와 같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도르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 도르래에 대해서는 회전운동 하는데 회전운동은 어떻게 합니까? 그 회전운동을 시키는 힘에 의한 토크를 계산하죠. 토크는 어떻게 합니까? 회전축에서부터 거리 곱하면 되죠. 그래서 토크가 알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과 같습니까? 아이 알파와 같죠. 그래서 이 두 식을 풀어서 여기서 모르는 거 뭐가 있습니까? 장력과 가속도를 구하는데 여기에 도르래 각가속도도 있는데 이 도르래 각가속도는 물체가 내려오는 가속도하고 서로 독립이 아니죠. 왜 그러냐면 줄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줄이 X만큼 내려오면 도르래에서 풀리는 줄도 역시 X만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둘 사이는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냐면 우리 알았지만 각가속도는 가속도를 도르래의 반지름으로 나눈 것과 같은 그런 관계가 있으니까 이제 알파에다 이것을 대입하면 우리 무엇을 구합니까? 저 저긴 R도 나누면 장력은 R제곱분의 I. 사실은 R제곱분의 I의 차원이 질량의 차원과 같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가속도 곱한 것과 같다. 그래서 이 두 식, 일식과 삼식으로부터 우리 무엇을 구합니까? 장력과 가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두 식을 턱 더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말하면 삼식을 일식에 대입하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바로 가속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가속도 구할 때 이게 중력 가속도보다 조금 더 작아지죠. 무엇만큼 작아집니까? 네, 요 부분, 요 도르래가 요 있는 요 부분만큼 중력 가속도보다 작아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력을 구하고 싶으면 이 가속도를 여기 구한 가속도를 여기다 집어넣을 것 같으면 그냥 바로 장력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전 운동하는 물체가 있을 때 우리 병진 운동할 때하고 똑같이 구하면 되겠고, 회전 운동하는 물체는 회전 운동 방정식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에트드 기계도 다시 한번 보겠어요. 이번에는 줄과 도르래 사이에 마찰이 있습니다. 이때 작용하는 마찰은 뭐냐면 정지 마찰력이어서 도르래와 줄 사이에 미끄러지지 않고 도르래도 줄과 함께 회전합니다. 만약에 이게 정지 마찰력이 아니라 운동 마찰력이어서 줄이 미끄러진다면 그때는 이제 문제는 복잡해집니다. 네, 그건 다루지 않겠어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다루지 않게, 어렵다기보다는 복잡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도르래의 회전 관성은 I라고 하고 도르래의 반지름은 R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물체의 질량이 엠 원과 엠 투라고 할 때 작용하는 힘을 모두 찾아보겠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두 물체의 질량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있습니까? 질량 때문에 작용하는 중력이 있죠. 그리고 이제 줄이 잡아다니는 장력이 있는데 이 장력은 어떻습니까? 이제 저 도르래가 있으니까 도르래가 회전하기 때문에 양쪽의 장력이 같지가 않습니다. 같으면 도르래가 안 돌아가죠. 그래서 두 물체에 작용하는 장력 티 원과 티 투가 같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줄 한쪽 편에는, 자, 이 한쪽 편에는 그 장력은 같겠죠. 그래서 왼쪽 줄이 도르래를 잡아다니는 힘은 티 원 같습니다. 오른쪽 줄이 도르래를 잡아다니는 힘도 티 투로 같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을 다 구했으면 이제 운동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방향은 아, 이렇게 구하기로 오른쪽 게 밑으로 내려온다고 하겠어요. 이렇게 구하면 두 물체에 대한 평지운동 방정식은 네, 오른쪽 걸 먼저 하면 밑으로 내려오는 플러스 방향을 먼저 썼습니다. 그래서 엠 투 지 빼기 티 투는 엠 투 에이. 이때 두 질량은 줄로 연결되어 있어서 밑으로 내려가는 가속도와 위로 올라가는 가속도가 같다고 하는 것을 우리 이용합니다. 그러면 왼쪽 물체는 자, 위로 올라가는 쪽이 플러스니까 티 원 마이너스 엠 원 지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엠 원 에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도르래가 있죠. 그래서 도르래에 대해서는 회전운동 방정식을 하는데 이때는 도르래에 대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플러스 방향이 되겠죠. 어, 그래서 토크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알 티 투, 오른쪽이 티 투니까 알 티 투 하고 왼쪽 거는 왼쪽으로 돌아가는 토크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알 티 원은 이것은 아이 알파와 같다라고 하면 이 세 식에서 우리가 구할 게 뭐냐면 티 원과 티 투와 A입니다. 이 알파는 무엇과 관계 있겠습니까? A와 관계 있죠. 어떻게 관계 있겠습니까? 알파는 R분의 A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또 삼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식이 어떻게 되느냐? 티 투 빼기 티 원은 알제곱분의 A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일 식, 이 식, 사 식을 가지고 세 개를 구하면 됩니다. 티 원, 티 투, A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보니까 맨 먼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근데 이걸 다 더해버리면 장력이 쫙 없어집니다. 다 더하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 우리 무엇을 구할 수 있습니까? 네, 바로 가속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A를 구하면 이렇게 됐는데 이것은 아, 우리 Atwood machine하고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네, 요거, 요 항이 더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 가속도가 그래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만약에 마찰이 없다면 도르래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요 항이 영이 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속, 이 가속도를 저 티원이 들어있는 식하고 티투가 들어있는 식에 대입하면 장력 티원과 티투를 우리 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 이 문제를 일 에너지 정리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일 에너지 정리는 병진운동의 경우에 우리가 잘 이용해 먹었는데 회전운동도 그대로 똑같이 번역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병진운동에서 일을 복습하면 우리 이거 언제 나왔습니까? 육 강에서 나온 것이었죠. 네, 일은 일정한 힘이 작용할 때는 에프디였어요. 근데 힘이 변할 때는 어떻게 씁니까? 그 힘을 거리에 대해서 적분해야지 됐죠. 그리고 삼 차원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F하고 D를 스칼라 곱해준 것이 일이었죠. 그리고 이때도 역시 삼 차원의 일이 변할 것 같으면, 이동 중에 변할 것 같으면 선적분을 해야지 되는데 이 선적분은 경로가 주어져야지만 됐죠. 만약에 보존력이라면 경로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끝점만 알면 다 한 일이 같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번역하면 어떻게 될까? 일을 번역하면 회전운동에서도 그대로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힘은 번역하면 뭐가 됩니까? 토크가 되고 D는 번역하면 뭐가 됩니까? 회전각이 되죠. 그래서 번역을 했더니 W는 일은 토크 곱하기 회전각 이렇게 하게 됐어요. 또 이것도 이제 변할 경우에는 일정할 때는 이렇게 하고 변할 때는 세타에 대해서 적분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차원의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F D가 F dr 이것이 어떻게 번역이 될 거, 되냐면 자, 토크 dot 세타 여기다 벡터죠. 또 바뀔 때는 이것을 적분하면 이렇게 일이 정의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회전, 저 일 에너지 정리에서 회전운동에서도 일은 이렇게 이용하면 되고 일 에너지 정리가 외력이 한 일은 무엇과 같답니까? 네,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운동에너지도 우리 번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병진운동에너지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런, 이런 질량들이 강체에서는 어땠습니까? 서로 어, 상대적인 거리가 변하지 않아 가지고 서로 이렇게 움직일 때 각 질량이 움직이는 속도가 전부 어땠어요? 병진운동의 특징이 뭐냐면 그 세 속도가 다 같다라고 하는 거였죠. 그래서 운동에너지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각각의 운동에너지를 구해야지 되는데 요놈들이 다 같으니까, 속도들이 다 같으니까 그것으로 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총 질량에다가 속도의 제곱을 곱한 거 마치 한 물체의 운동에너지나 똑같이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것을 회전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어떨까? 회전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 전에 봤지만 각 질량이 움직이는 속도는 다 다릅니다. 근데 무엇 같습니까? 회전운동에서는 회전축에 대해서의 거리를, 각 속도를 회전축에서의 거리로 나누면 이게 뭐와 같으냐면 각속도와 같은데 세 점이 각속도는 전부 같죠. 근데 그걸 이용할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회전 운동 에너지는, 자, 이 운동 에너지 표현은 그대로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브이원은 알원 오메가라고 하는 걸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요 세 개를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브이원 제곱을 알원 제곱 오메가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는 다 같으니까 잡아 뺄 수, 잡아 빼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딱 있는 엠원 알원 제곱 더하기 엠투 알투 제곱 더하기 엠쓰리 알쓰리 제곱, 이게 바로 뭡니까? 네, 이 강체의 회전 관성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아이 오메가 제곱 이렇게 번역한 거 우리가 잘 알죠? 질량을 회전 관성으로, 속도를 각속도로 번역했더니 회전 운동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에너지 정리도 그대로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일 에너지 정리는 이거였는데 이게 어떻게 했습니까? 양변을 뭐 했습니까? 디알을 곱해줘 가지고 적분했었죠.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요? 일 에너지 정리가 나왔는데 똑같이 네, 회전운동 방정식에서 자, 이 일 에너지 정리는 뉴턴의 운동 법칙과 똑같은 내용이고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겁니다. 그 다음에 일 에너지 정리는 변하는 힘이 작용하는 경우에도 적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일 에너지 정리에 의할 것 같으면 합력이 한 일은 반드시 운동에너지 변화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회전운동에서도 그대로 일 에너지를 번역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저 운동, 평지운동의 운동방정식에 해당하는 건 이거죠. 회전운동 운동방정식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양변을 적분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똑같이, 어, 외력에 의한, 합력에 의한 어, 힘이 한 토, 아, 토크에 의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다. 그래서 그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네, 회전운동에너지 변화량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적용하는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회전운동 문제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내가 지금 줄을 잡아다닙니다. 줄을 얼만큼 잡아다녀? L만큼 잡아다닙니다. 어떻게 일정한 힘 F로 잡아다니겠어요? 그랬을 때 처음에 저게 회전하던 속도가 오메가 원이라면 나중에 L만큼 잡아다니고 난 다음에 각속도가 얼마인가 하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겠어요. 운동 방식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운동 방식이 바로 뭘 이용하는 겁니까? 네, 토크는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회전운동 방정식 이용해서 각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각가속도 구하면 회전각이 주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등각가속도 운동이니까 등각가속도 운동의 공식 있었죠? 공식을 이용합니다. 공식을 이용할 것 같으면 저 회전각을 우리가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한 걸 가지고 우리 오메가 투가 바로 뭐가 나왔습니까? 자, 저기서부터 우리 주어진 L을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저기에서 그래서 R분의 L을 집어넣었어요. 그렇게 R분의 L을 집어넣으면 이게 됐는데 알파는 바로 뭐였습니까? 이 알파는 저기서 I분의 알에프였죠. 그래서 I분의 알에프를 알파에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세타 투 빼기 세타 원 R분의 L을 집어넣을 것 같으면 뭐가 되냐면 I분의 이에프엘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운동방정식으로 풀었는데 똑같은 것을 이번에는 일-에너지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래의 한 일은 뭐가 되겠습니까? 내가 잡아다녔으니까 이건 어때요? F는 F, 저, 한 일은 F 곱하기 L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도르래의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단순하게 뭡니까? 나중 운동에너지 빼기 처음 운동에너지죠. 근데 이 두 개가 어떻다는 거예요? 이 두 개가 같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 어떻게 됩니까? 에프엘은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우리 나중 아, 각속도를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 우리 아까 운동방정식을 어, 이용해서 구한 거하고 똑같죠. 자, 그러면 어떤 게 더 간단하고 쉽습니까? 운동방정식이 더 쉬운 것 같아요? 일-에너지 정리가 더 쉬운 것 같습니까? 네, 더 쉬운 걸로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도르래가 회전하면 도르래 양쪽 줄에 걸리는 장력이 다르다. 네, 회전하지 않고 마찰이 없으면 같았는데, 그 다음에 도르래가 회전하면 회전운동 방정식을 적용해야지 된다. 네, 이건 회전운동의 운동 방식을 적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회전운동에 대한 일-에너지 정리도 역시 똑같이 W는 델타 K다. 왜 그러냐면 일이나 에너지는 회전운동으로 번역해도 똑같다고 그랬죠. 단 이 안에 들어있는 식의 모양은 달라지겠죠. 네, 이렇게 해서 회전운동을 어떻게 강체의 회전운동에 적용하는지 하는 것을 공부했습니다.